기계산업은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 산업의 중추고 허리고 뿌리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계산업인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. 진심으로 그렇습니다. 다만 이제 우리 아까 회장님께서 그런 기계인데 이렇게 대접을 못 받지 않지 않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또 정부 당국자는 항상 민간이 하시는 말 중에 조금 정확하지 않다 싶은 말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또 해명이 필요한 것이 정부 당국자의 일입니다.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미 제가 아까 말씀했다시피 기계는 집안으로 치면 어머니입니다. 어머니의 손길이 가지 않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? 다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기계인이 덜 대접을 받는다, 정보통신의 날하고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아까 우리 오늘 이제 기계인으로 선정되신 강신영 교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, 또 이현순 부회장님도 말씀하신 걸 두 개를 딱 보면은 기계인들은 기계인의 날에 상을 주로 받지 않고요. 항공의 날, 자동차의 날, 심지어는 아까 가스터빈 얘기하셨죠. 에너지의 날, 원자력, 아마 12월 달에 있을 원자력의 날에도 상 받는 분들 주로 기계인입니다. 그래서 또 조선의 날, 조선의 날 누가 상 받습니까? 조선의 날 상 받는 분들 대부분 기계인입니다. 그래서 저는 플랜트의 날도 그래요. 아까 플랜트 얘기하셨는데 플랜트의 날도 상 받는 분들 주로 기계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아까 우리 회장님이 왜 이렇게 상도 조금 준다고 얘기하신 거는, 그거는 앞으로 더 달라는, 더 대접을 해달라는 그 표현을 그렇게 하신 거지, 진실은 대부분의 행사에서 상 받으시는 분들의 태반은 기계인이다. 제 말 맞지 않습니까? 그것은 집안에서 뭔 일이든 좋은 일이 있고 공적이 있으면 그 공의 대부분은 어머니가 잘했기 때문이고 어머니의 역할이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다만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 중에 여성이 몇 분 안 계셔서 다행이긴 합니다만, 저는 그 대목에 있어서는 항상 주장하는 게 아버지의 역할도 어머니의 역할과 같다. 이 부분을 개인적으로는 꼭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기계인 여러분들이 기계산업이 큰 기여를 해주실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. 또 기계인 여러분들이 기여를 못하면 대한민국은 그냥 끝납니다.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아까 이현순 회장님, 부회장님 말씀하신 것 중에 보면 지금 융복합 시대가 오고 있는데 그것에 관한 대응을 잘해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제가 한 4, 5개월 전에 실리콘밸리를 갔더니 그 중에 딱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이, 그건 제가 자동차 날에서도 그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. 장관님, 실리콘밸리가 제2의 디트로이트랍니다. 그 얘기는 실리콘밸리가 자동차도 앞으로 무인 자동차, 전기 자동차 생산 기지가 된다는 얘기도 있지만 저는 융복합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아주 잘 표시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우리 기계인 여러분들 새로운 융복합 시대를 맞이해서 어느 분야보다도 더 고민하시고 더 창조력을 발휘하셔가지고 앞으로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나라 산업의 어머니, 우리나라 산업의 중추 역할을 계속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